안녕하세요. 전 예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예쁜 은솔입니다.
네, 저는 오늘 지금 오늘 지금 배터리가 없거든요.
응? 바퀴에 발 깔린
그래서 이 언니 폰 훔쳐가지고 하고 싶, 아, 싶빵이고
자동차 바퀴에 발 깔린 게 전부야. 이 정도는 사고도 아니지 뭐.
제가 이제부터 떨어지면은 이 언니 내놓을 건데요. 아니, 얘 왜 점프 안 돼? 야, 이렇게 잘, 잘 되면서. 잠시만, 잠시만. 점프 잘 되는, 점프 잘 되면서 왜 지금 안 되지? 아, 급해서 그렇군. 오, 오른쪽. 응? 아니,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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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응.
언니 이거 아파요. 언니 나 목 아파.
<laughs> 이제부터 진짜, 진짜 줄게.
언니 근데 나 야. 알겠어요. 조용히 할게요.
이거 다 흰색이야, 저거.
응.
떠주라. 나이, 나이.
아, 졸려.
응? 돈 주라고?
예? 졸리다고 했더니 왜 졸, 돈 달라고? E S I 맞지? 어? 내 이름 E S I인 거 알지? 몰라, 아직 안 돼요.
근데 있잖아. 내가 언니 다른 폰으로 언니, 은솔 언니 어떻게 저장했는지 알아?
맞네?
언니, 은솔 언니 업으면 죽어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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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있잖아. 은솔 언니 업으면
나 게임이 지네. 언니, 언니, 돈 많아?
이거 쌤이 하지 말래.
오빠, 오빠. <laughs> 알겠어.
왜? 안 나와.
넌 똥이 안 나온다고?
이거 하지 말래, 선생님. 왜? 하지 말래.
응?
이유가 없으면 왜 하지 말라는 거야?
아니, 선생님이 이거 하지 말래. 안 주면 안 된대.
응?
응?
그거 쌤한테 물어봐.
응?
안 주면 안 돼.
뭐? 아, 그럼 나도 죽일 수 있는데.
그럼 음, 언니는 되게 크니까 못 죽여. 하잖아.
나도 에바야. 에.
언니는 얼굴이 에바야.
아니야, 니, 니는 성격이 에바야.
<laughs>
니는 웃음소리가 에바야. 난 너무 귀여운데 넌 못생겼어. 그만 웃어. 예은아, 내 숨쉬어, 숨쉬어.
완전 욕쟁이야.
알겠어, 욕 안 할게.
아, 게임에서요.
아니, 뭔데 바꾸면 안 돼.
안 돼.
뭐야.
나 예전에 저기까지 가봤는데.
씨바 씨바 씨바. 그거 이탈리아 brainrot인데 여기 근데 시그마뽀 이것도 있어.
정말.
시그마뽀 시그마뽀.
예은아 발 시원해?
그냥 그래.
자, 내가 자연 선풍기 해줄게.
그래. 어디 언니들한테 해봐. 아, 예은이 언니 아니구나.
아, 오이 슬퍼.
음, 하나님이나 나 속일 거야. 응.
한 방에 죽은데.
여기서 한 방에 죽어. 예은이 셋째도 다시 시작하게 해보면 정말 악마겠지?
근데 나 손살짝 깬 적 있는데.
응? 나는 오늘 깨보겠다.
어렵게 깼어.
잠시만요. 야,
내 얼굴에 필요가 없었어.
아니, 저희 목소리 세게 못해요.
My color. 아우!
아, 엄마.
이거 이거 누구 누가 누가 내렸다.
하지 마, 갈렸, 갈렸다, 갈렸나봐, 갈렸다. 어. 그다음에 또라이고 눈치 없고
나는 개 이쁘고,
논리적이고
난 세상에 제일 예쁘고, 난 너무 귀엽고.
인내심 강함.
너, 너 헬?
완전 내주인가 봐잖아.
아, 뭔 소리야.
근데 여자끼리 좋아한다 해서 레즈는 아니잖아.
알아.
엄마랑 여, 엄마랑 딸이 좋아하는데 그게 레즈야?
근데 친구,
둘 다 여자긴 한데.
아니, 근데 친구끼리 다 좋아할 수도 있잖아.
맞아. 나 지금
세델레 이은수 등장.
세상에서 제일 예쁜 이연세 등장.
조용해!
닥쳐.
남편!
몰래 예은님.
아, 모자에 할 거야.
아, 뭔 소리야. 얼마까지 남았어?
하나, 둘, 셋. 안녕.
저는 잠시만 이것만 건너고 <gasps> 아, 잠시만 이거 한방구까지만 건너고 안전한 데에서 안전한 데에서 말할게.
이 잠시만요. 제가 친구 소개해드릴게요.
아니, 나 저, 저기에서 엇가.
이 정도요.
인사.
아니, 아니,
이거 한 방에 안 죽는데. <laughs> 내가 열심히 간 기록이.
네, 주세요. 삼 단계지.
네.
네, 내가 열심히 했는데.
못 잡으면 안 되는데.
네. 이거 솔직히 했으면 저 덕분이에요. 제가 저기까지 봐드렸어요. 알겠죠?
사 단계.
네?
아, 이, 이것만 잘하면 돼. 아, 그럼 나 기회 한번 줄게. 이거 탈락하면.
에바이.
기회 한번 줄게요.
뭘까?
사 단계야?
어, 왜 치킨 먹었으면 좋겠다.
계속 사 단계.
아니, 피자 먹었으면 좋겠다.
나 피자 싫어해.
사 단계에서 못 벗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안 먹어.
망했다.
그거 피자 나오면 안 먹어.
치킨 나오면 좋겠다.
야, 야, 잠깐만.
치킨, 뿌링클 치킨이었으면 나 먹어.
앞으로 와.
머리 봐.
음, 안 먹는 게 굉장히.
나 할 수 있어?
제가 안전한데.
너.
나 귀염이지.
왜 저래?
아, 안 돼.
나 귀염이지.
너 때리고 싶어, 때려.
아니? 응, 아니. 귀염이를 때리면 안 돼.
자, 손, 손. 아, 진짜 너무
귀염, 귀염이는 손이 짧아.
몇 단계야? 일 단계지?
어, 먹혔어.
일곱도 전화기 안 닿았어.
조심해.
귀염이는 귀여워.
떨어진 건 괜찮아. 잘못 잡은 거 아니야.
이거 방해.
나 일 단계인가?
응? 에? 아니 진짜 이거 에바잖아.
왜, 왜?
아니 이게 에바야.
잠깐만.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 괜찮아.
근데 나 왜 캐릭터가 이렇게 됐어? 아, 깜짝아.
<laughs>
나 캐릭터가 흰색이 되었었는데?
쓰레기를 잘하고.
에바네, 에바. 에바 참지.
아니 진짜 이거 왜 이래?
또 가자.
아니 흰색 안 달라고 했는데 갑자기 떨어졌잖아.
나봐.
아이고, 망하고 있구만, 내가.
나도 떨어진 적 있어. 나도 잼모타에서 떨어진 적 많아.
아니 흰색 안 달려 하다가 갑자기 왜 떨어져?
흰색 안 나려고 떨어졌나 보지.
아니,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
인연아.
그럴 수도 있지!
이거 아니 아니야.
하!
이상해.
에이비형 또라이야.
내가 뭐가 이상해!
내가 에이비.
하! 언니!
이 언니, 이 언니 B형 아니고 에이비형인 것 같아.
B형!
진짜 또라이야, 좀.
나 에이비형이야.
에이비형이 또라이야?
어.
뭔 소리야?
애들이 나보, 내가, 내가 학교에서 웃었는데 애들이, 애들이 나, 조용히 해.
하! 하! 난 제일 귀엽지!
아니, 애들이 나보고 악마라고 무섭다 했어.
난 세상에서 제일 귀여워! 하!
닥쳐.
<laughs> 난 닥치지 않지! 소를 치지!
그러면 이거.
난 돌을 치지! 미를 치지!
언니 진짜 도를 아십니까요?
맞아? 아니, 인연아.
돌을 아십니까?
언니 인연이야.
아니, 언니 내놔.
알았어, 내놓을게.
인연이야.
아니.
아니, 나야.
나 인형인데?
인연아.
인형인데?
나 이 단계야.
나 인형이야.
다 해봐.
아.
아, 삼 단계.
어.
어.
아!
어, 정글인데 삼 단계인데? 이거 내 비슷하다.
아!
아, 그거 믿음이 오빠 거야.
아니면 이걸 갖고
아니야, 그거 믿음이 오빠 거 아니고 학교 거야.
야, 하나 줘. 하나 가져갔잖아. 뭐해? 이거 잡아.
<laughs> 참 바보다.
떨어지셨는데 하고 계시는 거 아니죠?
아니, 뭔 소리예요? 하고 있어요.
지켜볼게요.
네.
우리 이제 조금만 떨어져도 떨어진 걸로 하기로 할까?
응.
이런 거 말고.
응.
몇 프로야? 나
만약에 여기서 저쪽까지, 만약에 요, 언니!
나 귀여워도 돼서.
언니! 내가 이쪽에서 이쪽까지 떨어졌다 하면은 그냥 다음 사람 주는 걸로.
응. 난 귀여워하고
언니 이거 자막 넣을 거야 안 넣을 거야?
어, 나 넣을 거야.
힘들 텐데.
이상한 예은으로.
아까 탈락했잖아.
뭔 개소리야?
안 했어?
예은이한테 시킬 거야.
어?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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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아, 아, 민서한테 시킬 거야.
이거 할 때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진짜.
아니 아까 그 삼 단계 했을 때.
민서한테 너 이거 해! 같은 채널이잖아. 하고 시킬 거야, 알겠지?
이렇게
언니 참 또라이다.
이렇게 가야 돼?
아니, 뭔 소리야. 민서도 같은 채널인데 이해하지, 이래.
해가지고 너는 이거 했고 이거잖아. 근데 이거를 했는데 이렇게 하면 이거 떨어져.
언니.
아니야?
응?
언니 참 또라이야.
아, 뭔 소리야. 난 귀염이야.
근데 혈액형, 근데 사람마다 성격은 다 다르지 않을까?
네.
근데 엠비티아이 성격이랑 게다가 음, 혈액형 성격은 나 또라이, 언니가 또라이인데 언니는 B형인데 난 O형, 난 O형인데 난 소심하, 나 아니 나 O형인데 소심하잖아.
아니, 아니.
응.
근데 사람마다 원래 다르니까.
그래?
응.
인형.
인연, 인연아.
난 인형이야. 네, 초록색 뭔지 알아?
인연아. 인연아.
인형.
언니, 언니는 이 년이야.
나 언니 몇 년이야?
이 년! 이 년아!
일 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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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 년 아니었어?
나?
이 년 아니었어?
이 년이라고?
이 년 아니었어?
나 형아라는 줄 알았어.
삼 년이야? 어. 아, 삼 년이야? 어. 나는 나한테 욕하지 말아야 돼. 이 단계.
작은 배, 작은 배, 작은 배 오빠.
이 단계네요? 감사요.
작은 배 오빠.
뭐?
작은 배 오빠.
아니, 몇 단계야? 일 단계.
아니, 못생긴 오빠.
오빠요?
아니, 이 언니가 땡땡 언니를 땡, 예쁜 땡땡 오빠라고 지으라 했어.
아니, 못생긴 땡땡 오빠.
이런 나쁜 놈!
안 밀어서 다리가 짧아서 다리가 짧아.
시끄러.
아.
은설 언니, 은솔 언니, 은솔 언니 좀 조용히 해줄 수 있어?
나 몇 단계야?
조용해.
나 몇 단계?
조용해. 돈 뜯어, 이은솔 언니.
이 단계.
<laughs> 언니가, 아니, 언니, 나 소리 지르면 방해 안 돼.
아, 시끄러!
아니, 방해돼. <laughs> 아니, 그래서 태초까지 떨어졌잖아.
이거?
어, 미안해.
이렇게? 아, 아. 초록색부터 해.
재원이가 갑자기. 아니, 다시 해, 다시 해. 한 번 더 해.
가 아니네. 나 이, 나 이 단계. 언니 몇 단계야?
언니, 나 팔 부러졌어, 창피해.
일단
언니, 나 팔 부러졌어, 손을 내놔.
안 죽어.
손을 내놔.
좀 죽지 그랬어.
아, 맞다. 민선생 손을 내놔 성공해야 돼.
아니, 근데, 어, 진짜. 언니 이제 진짜 됐어.
오케이.
근데 은솔 언니 죽는 날 말 하고 운 적 있어.
그러니까.
아니, 우리, 우리, 나는, 나는
달라. 난 이 단계야.
어.
게임에서 죽으라 했는데, 이 언니가 갑자기 나 죽어도 될 사람이야 이러고 막 우니까 당황했어.
진한 파란색 잡아. 이거? 아. 아, 이렇게 해야 되겠다. 아하.
괜찮아.
네가, 네가 게임을 하라고 안 말했잖아.
아. 몇 단계야?
내가 언니가 말할 시간을 안 줬잖아.
응?
사 년.
아니야.
아, 그냥 너가 안 말한 거 아니었니?
너무 짝짝 이렇게 잡히는 거 아니야?
아니?
나는 그냥 엎드리고 있었는데. 엎드리고 있을 때 말하지 그랬어. 엎드리고 있을 때 안 말했잖아.
응애,
아이고, 계단에서 넘어진 다리에 눕는다. 아이고.
야! 너네 에이피유이?
뮤직비디오요?
아니.
얘는 내 똥꼬가 그렇게 좋아? 얘는 내 똥꼬가 그렇게 좋아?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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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아, 장갑 꼈어. 나 손가락 생겨.
미안해.
언니 해.
괜찮아? 여기 아파. 여기 아파. 미안해.
호 해줘, 호 해줘.
아파? 미안. 코가 왜 노래 같아? 코가 왜 노래야?
아니, 호가, 호가 막 이랬어.
우리 이것만 하고 달팽이 공주 할래?
내가 만든 쿠키.
끝났어. 나, 나 삼 단계야. 라쳐. 달팽이 공주 하자. 달팽이 공주 뭔지 알아? 달팽이 모양이 이렇게 생겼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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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그치? 그 이 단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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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오케이. 삼 단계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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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사 단계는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냥 오 단계 똑같아. 쿠키야 그냥.
클레오파트라 하실 분.
몇 년 됐니? 십오 년.
클레오파트라 하실 분.
아니 십 년, 이십 년, 이십 년.
클레오파트라 하실 분.
야, 자신 있어?
어, 이십 년.
클레오파트 클레오파트라 하실 분.
예은아, 예은아, 이거 가방 빌려도 돼? 빌려도 돼?
왜?
가, 그 베개, 베개로 하게.
클레오파트라 하실 분.
아, 싫어, 싫어.
해도 돼?
클레오파트라 하실 분. 클레오파트라 하실 분. 클레오파트라.
일 년이야.
클레오파트라 하실 분. 없네?
바다에서
클레오파트라 하실 분.
삼 단계.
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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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
사 단계는 그냥 게임 던져서 하는 거야. 삼 년.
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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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
에이.
나 삼 년이야.
이거 맞아?
달팽이 모양이 이렇게 생겼잖아.
응.
이 단계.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칩.
한 번에 하는 거야, 이거?
어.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칩.
돌려서!
클레오파트라 하실 분.
저기요? 잠깐만, 사 단계에서 사 단계.
저기 베라 언니 클레오파트라 할래?
나 몇 단계지?
너 삼 단계.
나 삼 단계야?
아니야, 잠깐만.
아이,
사 단계.
나 사 단계야?
작은 별, 작은 별 오빠 클레오파트라 할래?
사 단계라고?
괜찮아.
날래.
나 할래.
으라, 아, 으라 클레오파트라 할래?
어? 나 클레오파트라 할래.
그래, 나 할래.
그래. 나 먼저 할게. 순서 뭘로 할래?
나 두 번째.
나 첫 번째.
오케이.
나, 나, 나 꼴찌.
아니, 나 두 번째.
나, 나 두 번째인데?
그러면 나 세 번째네.
나 세 번째! 나 세 번째!
어, 나 세 번째.
나 첫 번째 해?
응.
어.
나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강한 포테이토 칩.
두 번째 누구야?
그게 뭔데?
점점 올라가는 거야, 음.
잠깐, 나 그거 기억을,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써.
에, 연습 좀 할게.
응.
아이,
아니, 언니.
해, 뭐.
아, 야, 다음 누구야? 두 번째 누구야?
난 마지막이라 했는데.
응? 그러면 나 두 번째 해야지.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세 번째.
나야, 기다려봐.
응.
소리 지르기 없기.
예.
내가
이렇게 하지 말기.
하.
언니, 진짜 머릿속이 야구를.
한다, 나 한다.
응.
천천히 해도 돼.
안녕.
아, 이건 높아.
<laughs> 아니, 내가 했던 거 다시 들려줘.
안녕, 클레오파트라.
안녕.
아, 음이 점점 높아져야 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아! 안녕, 클레오파트라.
나 연습 좀 할게, 연습.
세상에서 제일 많은 포테이토 칩.
세아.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강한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아니야!
어.
세아.
아니야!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많은 포테이토 칩!
아니, 왜?
높아, 높여야 돼.
소리 지르는 거 없음.
세상에서 제일 많은 포테이토 칩!
나야? 은솔아.
얘나 음을 올리라고.
은솔아, 은솔아.
응?
안녕, 클레오파트라.
날개, 날개.
아, 얘.
세상에서 제일 많은 포테이토 칩.
뜨라, 뜨라.
두 번째.
나할게.
아니,
아니.
아니야! 클레오파트라!
머리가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뭐 목소리가 안 나.
아니야!
얘나 소리.
클레오파트라!
얘나 음에 올리라고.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얘나 도, 레, 미, 파, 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두 번째 누구야?
두 번째 나.
니마, 니.
오늘 아, 언니 이거 내가 이거 할게.
베라니, 베라니.
별언니, 별언니, 별언니.
조용히 해. 한다. 응.
안녕, 클레오파트라!
우리 그거 하자.
아이.
도레미파솔라시도 게임.
도, 레,
나 할게. 도.
네.
아, 잠깐, 저부터 할게.
미.
잠깐만. 도.
아, 잠시만, 순서 정해.
네. 아, 아까 순서 하자. 나 두 번째.
나 두 번, 나 첫 번째.
아, 나 세 번째.
나 마지막.
언니 꼴찌.
시작, 도.
레, 미,
파,
시.
도.
<laughs> 라 해, 라. 라 해. 나야? 응. 라 해.
저기 제 차례예요. 저기, 저기 잠시만요. 제 차례예요.
언니야. 아니야. 아, 언니 미 해야 돼, 미. 아니, 아니.
소리 좀 지르지 마세요.
안돼.
그 점점 낮은 걸로 할래, 낮은 거.
그래.
시작. 아니, 도시라서 팜이래. 근데 낮은 거. 조용히 해주세요.
자. 낮게 하는 거, 낮게 하는 거.
시끄러워요.
용기를 좋아라, 핑, 희망에 찾자, 핑. 올바른 바로 핑.
우리 점점 낮아지는 거잖아. 많이.
근데 낮아지는 거 하자고?
아.
지금 하고 있었는데?
하자는 기회 나 먼저 할게. 그 다음.
나야?
아.
뭐 했어?
피했잖아, 내가.
나 이거 하자. 달팽이 이거 하자. 일, 가위, 이렇게 못해. 가위바위보.
미 했잖아, 미.
안 해?
아, 아. 얘는 나 아파. 얘는 나 아파. 계란이 저기 내 목.